문제를 풀어볼 건데, 첫 번째 서술형 문제 있죠? 이거는 정답 올려드렸으니까 정답이랑 비교해 보시고요. 그래서 두 번째 문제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정수 i가 가지고 있는 이 10이라는 값을 double형 변수에 넣고 해당 변수의 값을 다시 i에 넣는 코드 작성하는 겁니다. 문제가 길죠? 그래서 우선은 이거를 왜 했을까요? I는 d. 일단은 떼놓고 보죠. 이거는 이제 무슨 의미인지 알겠죠? 정수만 들어갈 수 있는 변수 i, 이걸 만들고 그 i에다가 10을 저장하겠다 라는 거죠. 자, 그렇다는 거는 여기 밑에 double d는 i. 자, 이건 뭘까요? 더블이니까 실수겠죠? 실수만 들어갈 수 있는 변수 d 에다가 i의 값을 넣는다 라는 거잖아요. 근데 i는 int잖아요. 근데 여기서 왜 빨간 줄 안 쳐져 있을까요? 타입 다르잖아요. I랑 d. 자, 이거 d 출력하면 뭐라고 나올까요? 잠깐만, 일단 여기는 잠깐 d랑 i 출력하면 뭐 나올까요? 10이랑 10.0 나오죠? 그렇다는 거는 i에는 10이 들어있고 d에는 10.0이 들어있다는 뜻인데, 자, 이거 두 개 같나요? 10이랑 10.0 다르죠? 다른 겁니다. 형태가 다르잖아요. 뒤에 소수점 0이 있고 없고 차이니까. 그래서 이거는 실수고 요거는 정수잖아요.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. 얘네 둘이는 같은 게 아니고요. 자, 근데도 double d는 i 이렇게 해줬습니다. 자, 이유는 뭘까요? 자동 형변환 허용해줬는데 그 해준 이유, 문제가 없으니까 잃을 게 없잖아요. 10에서 10.0을 해주면은 얘가 얻으면 얻었지 원래 가지고 있던 거를 뭐 잃어버리거나 뭐 그런 게 없잖아요. 그래서 자동으로 형변환 허용하는 겁니다. 자, 근데 여기서는 빨간 줄 나오죠? 자, 왜 그럴까요?
일단은 D에 있는 값 10.0이죠. 그거를 이제 정수만 담을 수 있는 변수 i에다가 저장을 하겠다 라고 하고 있어요. 그러면 이거랑 똑같은 거죠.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이유 나왔죠? 요구하는 타입이랑 내가 써준 타입 서로 일치하지 않으니까 값 손실 일어날 수 있잖아요. 소수점이라 소수점 0이라고 할지라도 값 손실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아요. 아, 값 손실이 일어나요. 그래서 자바가 위험하다고 판단합니다. 근데 이런 건 있었죠. 10.0. 얘는 이제 지금 정수형으로 볼 거니까 이거 그대로 진행해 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. 그래서 지난 시간에 이제 표준 리모컨 해가지고 표준 TV 이 변수에다가 이 앞에다가 LG TV였나? 해놓고 ALG TV 뭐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써줬잖아요. 여기서도 똑같아요. 나는 이거를 정수로 보겠다. 이렇게. 그러면 내가 이렇게 해주는 거를 뭐라고 하죠? 캐스팅. 캐스팅입니다. 강제 형변환이에요. D는 D 안에 들어있는 값은 실수인데 그런 거 무시하고 int로 정수로 바꿔서 i에다 집어넣어, 이런 뜻입니다. 무시하고 진행해 라고 개발자가 서명한 거예요. 자바는 그러면 이때 D 안에 10.0이 들어있는지 10.1이 들어있는지 모르죠. 만약에 내가 이 double D에다가 10.5를 넣어줬습니다. 이거는 가능하죠. 타입에 맞게 잘 넣어줬으니까요. 근데 이때는 당연히 안 되죠. i에는 정수만 들어갈 수 있다 했는데 지금 넣어주고 있는 건 10.5니까. 그래서 이런 식으로 캐스팅 해줘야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럴 때 이때 i, 여기서 i 출력하면 뭐라고 나올까요?
선택지 1번 10이 들어있다. 자, 2번 10.5가 들어있다. 둘 중에 뭐가 들어있을까요? I의 타입이 int라는 걸 생각해보세요. 10이죠? 실행해보면 10 들어있습니다. 여기서 내가 캐스팅 해줬기 때문에 실수해서 정수로 바뀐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 10.5에서 0.5 날아가서 결과적으로 10이 됐네요. 이게 만약에 이 0.5라는 이 숫자가 내 프로그램 상에서 굉장히 중요한 값이었다. 그러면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발생하는 손실? 이런 것들은 이제 개발자가 책임지는 거예요. 왜냐면 내가 이렇게 썼기 때문에. 분명히 자바가 안 된다고 했는데 내가 고집 부려가지고 이렇게 써버린 거니까 내 책임이죠. 아시겠죠? 오케이.